바닷물은 짜며 마실 수도 없는 지구를 살릴 수 있는 연료입니다. 그렇습니다. 연료입니다. 우리는 바닷물을 액체 연료로 바꾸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의 자동차에 사용할 수 있을까요? 그리고 탄소 중성일까요? 여러분의 휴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만약 우리가 바닷물로 모든 에너지를 공급한다면 어떤 일이 생길지가 오늘의 What If입니다. 여러분은 하늘 높이 떠 있고 아래에는 아름다운 바다를 내려다보고 있습니다. 탄소 중립 비행은 처음 타보신 여러분은 들떠 계십니다. 티켓은 조금 더 비쌌습니다. 하지만 탄소 배출로 인한 환경오염이 없는 비행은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셨습니다. 여러분 밑에 있는 저 바다가 이 거대한 비행기의 연료가 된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생각하시고 계십니다. 근데 우리는 어떻게 여기까지 왔을까요? 이천십사 년 미 해군은 바닷물에서 액체 탄화수소 연료를 만드는데 성공했습니다. 바닷물에서 이산화탄소 수소가스를 추출하고 비교적 저렴한 촉매제를 이용해 이산화탄소를 일산화탄소로 변환하는 방식으로 이를 수행했습니다. 혹시 방금 설명이 어려우셨다면 촉매라는 것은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데 필요한 에너지의 양을 줄여주는 화학물질입니다. 이 화학 반응이 완료되면 일산화탄소가 연료로 변환됩니다. 미 해군은 이 시험 프로그램을 통해 하루에 사 리터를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. 이제 이 규모를 확대하면 이 해수 기술은 화석연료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이 될 것입니다. 미군은 이천십칠 년 하루 이십육만 구천이백삼십 배럴의 석유를 사들였습니다. 이 연료를 모두 태운다면 이만 오천 킬로톤 이상의 이산화탄소가 방출됩니다. 뿐만 아니라 이 바닷물 연료는 액체이기 때문에 기존 자동차와 비행기에 쉽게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. 교통수단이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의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대체 원료원을 개발하면 이천오십 년까지 대기 중 이산화탄소를 거의 백 기가톤이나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
당장의 비용은 석유보다 더 비쌀 것입니다. 하지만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절반으로 줄이지 않으면 극심한 폭풍, 가뭄, 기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런 상황들을 피하기 위해 조금 더 돈을 쓰는 것이 훨씬 더 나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대체 원료에는 세 가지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첫째, 자원이 풍부합니다. 지구의 칠십 퍼센트가 바다로 덮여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이용할 수 있는 많은 바닷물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둘째, 현재의 대부분의 물체는 이미 액체 연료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셋째, 액체 연료는 가스에 비해 운반하기 쉽습니다. 이 새로운 바닷물 연료를 현재 차에 넣으면 아무런 차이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. 겉모습도 냄새도 똑같을 것입니다. 그리고 운전할 때 예전처럼 대기 중으로 이산화탄소도 배출할 것입니다. 하지만 처음에 바닷물에서 추출한 이산화탄소의 정확한 양만 배출하고 있기 때문에 탄소 중립 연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모든 생산 과정조차도 탄소 중립이어야지 진정한 탄소 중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액체 저장 탱크를 만드는 것부터 물을 퍼내는 것까지, 그리고 촉매제를 만드는 것까지 이산화탄소를 전혀 배출하지 않아야 합니다. 이는 우리가 여전히 이 과정을 풍력이나 태양 에너지로 채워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 액체 연료를 만드는 이 방법은 아직 초기 개발 과정에 있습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해로운 화석연료 소비를 대체할 새로운 기술을 지원하는 것은 중요합니다. 여러분의 목소리를 높여 더 깨끗하고 푸른 미래를 원하셔야 합니다. 우리는 우리 정부가 책임감 있게 나아가고 지구를 구할 수 있는 기술에 투자하도록 노력하게 해야 합니다. 어쩌면 환경오염에 대한 비용을 기업들이 부담하게 함으로써 친환경 기술에 대한 자금을 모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또 다른 What If에서 다루어 보겠습니다.